안녕하십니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더블 데크라는 엘리베이터거든요. 오티스 엘리베이터고, 엘리베이터는 그 엘리베이터는 내가 보기에는 아마 기계실 있는 엘리베이터로 알고 있어요. 엠알이라고 하는데 기계실 없는 엘리베이터는 엠알엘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영어로. 엄청 빠르네요. 네?
안쪽에서 내릴게요. 네, 손님 내리시면 탑승 도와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 문이 있고 이게 자동문인가 봐요. 네. 이게 자동문인가 봐요. 그리고 자동문 닫히고 엘리베이터도 닫히는 건가 봐요. 지금 탑승자는 저 혼자만 있나요?
감사합니다.
In the sky.
아, 네네. 제가, 제가 위에 있겠습니다. 네네.
아, 버튼 찍으려고요, 버튼.
지하 암반층에서 지상까지 총 오백오십오 미터의 높이를 스카이 셔틀 초속 십 미터 속도로 이동하시겠습니다. 한국의 중심, 서울의 아름다운 전경과 랜드마크를 즐겨보세요.
You're about to travel five hundred fifty-five meters at speeds of ten meters per second on our Sky Shuttle. At the heart of South Korea, we hope you enjoy Seoul's breathtaking cityscape, as well as our landmark building.
하늘 위 새로운 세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Welcome to a whole new world in the sky.
네?
이쪽에서부터 계속 관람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환영합니다. 하늘 위의 새로운 세상, 서울스카이 전망대에 도착하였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승, 승강기 번호 잠깐 볼게요. 공일일 육칠오.
Welcome to Seoul Sky Observation Deck, a whole new world.
Alright! 이런 장면은 처음 봅니다. 비행기에서 찍은 거는 몇 번 보지만 롯데월드에서 찍은 거는 처음 봅니다. 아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여기로 올라온 곳은 엘리베이터 모델이 이사백십일입니다.
에스컬레이터 이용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 계단 위를 걸어다니지 마시고 양손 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
자, 이제 에스컬레이터로 여기가 백십팔 층이에요? 백십칠, 팔, 아니, 백십칠 층이요. 여기가 지금 스카이데크, 여기 스카이데크 맞죠? 아, 여기 입장층이죠. 입장층. 여기가 지금 입장층이고 백십팔 층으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서 스카이데크로 관람을 해봅니다. 저는 제일 롯데월드를 많이 가봤지만 제이 롯데월드는 처음 가보군요. 이 영상은 엘리베이터 탑사기 및 어, 엘리베이터 탑사기 및 어, 엘리베이터 탑사기하고 그 컴로그 유튜브의 특별 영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 얼굴을 안 찍어요. 예전에는 초상권 같은 걸 몰랐지만 지금은 알고 있기 때문에. Oh my God! Alright! 굉장합니다. 너무 굉장합니다. 지금 제가 손가락 가리키고 있는 곳이 한강입니다. 자동차와 버스도 마치 작게 보이네요. 비행기에서 보는 것처럼. 저는 여기서 보면, 이런 높이에서 보면 비행기에 타고 있는 느낌 같습니다. 비행기에 탔을 때 공중에 떠있던 느낌 같습니다.
여기 뭐, 뭐 걸레질하고
우와, 초록색이 저기 바로 푸르지오인데 카메라 화, 화질이 좀 안 좋네요. 화소가. 우와, 올라이트. 마치 제가 거인이 돼서 차를 갖고 놀고 앉는 것 같습니다. 앉아서 자동차를 큰 손으로 갖고 노는 느낌 같습니다. 엄청 작게 보이는데요. 이런 롯데월드 타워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시공사들은 되게 힘들었을 겁니다. 매우 힘들었을 겁니다. 제가 만약 저쪽에 차에 있으면, 차량에 있으면, 예를 들어 차량 안에 있으면, 어, 롯데월드 타워는 작게 보이지만 여기 롯데월드 안에 왔으면, 롯데월드 타워에 왔으면 전경이 많이 보이네요. 작은 상태로. 아저씨 혹시 그 백이십삼 층까지 있는 거죠? 백이십삼 층까지 다 관람하고 내려갈 수 있는 건 맞죠?
백이십삼 층은 음식을 사서 음식을 구매를 하셔야 관람하시고요.
아니면 몇 층?
백이십이 층까지 관람하시고
그리고 마칠 수도 있는 거죠. 혹시 그 그냥 돌아가는 사람도 있나요?
그냥 돌아가는 사람이요?
예, 이, 이 해당 층에서
백이십 층에서 나 내려갈 수 있어요.
그 엘리베이터로요? 아, 네, 알겠습니다.
エスカレーターをご利用の皆様にご案内申し上 げます。
백이십, 아니, 백십구 층을 거, 백십구 층을 거쳐서 백이십 층으로 올라갑니다.
エスカレーターにお乗りの際には特にお子様をお連れのお客様は階段の上を走らないようにご注意くださいませ。
네? 아니요. 이 엘리베이터가 더블 데크라는 엘리베이터입니다. 맞죠? 네, 한 승강장에 두 대가 있는 엘리베이터로 알고 있는데, 예?
나머지 한 대 위층에 있어.
한 대는 위층에 있고 나머지 한 대는 아래층에 있고. 근데 만약에 위층에 이 엘리베이터가 있을 때 나머지 한 대는 위층으로 올라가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같이 붙어서 움직이는 거예요.
아, 같이 붙어서요? 혹시 야외 테라스는 지금 왜 안 되나요? 지금
이쪽 말고 반대편으로 가시면 돼요.
아, 야외로
반대편, 반대편. 여기 말고 반대편.
반대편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너무 굉장합니다. 자, 이제 어, 예, 백이십이 층이고,
계단 이용 에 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단 이용 시는 미끄러지거나 넘어질 위험이 있사오니 주의하여 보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는 뛰거나 장난치지 않도록 해주시고 노약자는 보호자와 함께 천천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에 엘리베이터가 있구나.
굽이 높거나
엘리베이터를 한번 탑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엘리베이터가 안 되네요. 운영이 종료되어 가지고 다음에 찍어야 할 것 같네요. 이, 이 구간은.
더 올라갈 수는 없는 거죠?
한 층만 올라가요.
아, 여기가 음식 그거 하는 거죠?
아니요, 그거는 더 올라가야 되는, 올라가야 돼요.
아, 그래요? 아, 네.
계단 이용 시는 미끄러지거나 넘어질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여 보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최고층이라고 하네요.
뛰거나 장난치지 않도록 해주시고 노약자는 보호자와 함께 천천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높거나 벗겨지기 쉬운 신발을 착용하신 손님께서는
저는 엘리베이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이 층입니다. Going down. 내려갑니다. Door closing.
몇 층 가세요?
문이 닫힙니다.
아, 내, 내려가요?
네. 올라가시게요?
아, 저 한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려고요.
one hundred
아, 그러세요. 그럼 아무 층이나 누르세요.
아, 네.
여기서만.
감사합니다.
백십칠 층. 문이 닫힙니다. 백이십이 층, 백십칠 층 취소.
롯데월드 타워 역시 방향 바꾸기 지원이 됩니다.
one hundred twenty-second floor. 백이십이 층입니다. Going up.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퇴장을 해야겠습니다.
어린이는 뛰거나 장난치지 않도록 해주시고
컴로그 유튜브 구독자분들, 시청자 여러분, 주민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퇴장하기 위해 퇴장하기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찾아야 되는데 퇴장하려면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내려가실 거예요?
네, 이제
일 층으로? 퇴장?
퇴장하려면 몇 층으로 가야 되나요?
백이십 층.
백이십 층이요? 근데 백이십 층으로 계단이나 에스컬레이터로 못 타더라고요.
어, 계단, 계단으로 가시겠어요?
아니요.
이게 혹시 엘리베이터 센서예요? 아, 저는 이런 거를 못 봤네요. 이런 건 처음 보는데 공항에서 비슷한 건 봤는데 롯데월드에서 이런 모양은 처음 봤네요. 여러분,
이십일 층입니다.
백이십 층이요?
내려갑니다. 이십 층. Door closing. 문이 닫힙니다.
one hundred twenty,
one hundred twenty floor.
twenty, twenty, two basement, second floor.
백이십 층입니다.
롯데월드 타워에는 이렇게 보안이 매우 엄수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보안이 있는 줄 몰랐죠. 그냥 안내원만 있고 이런 건 있는 줄 몰랐죠. 이런 건 있는 줄 몰랐어요. 네. 아니요, 저는 좀 나중, 예, 사람 다 내려가고 퇴장하려고 제가 혼, 예, 사람, 그, 혼자 타는 걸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다음번에 가게요? 아,
다음, 다음 엘리베이터에 이용 도와드릴게요.
예.
이쪽에서 대기해주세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왜냐하면, 눌러요?
아니요, 이쪽에서 대기해주세요.
여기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이걸 덮개를 왜 설치한 거예요?
손님분들 누르지 말라고요.
더블데크 엘리베이터는 왜 손님분들 왜 누르면 안 돼요? 이 엘리베이터는?
손님들 누르지 못하게 저희가 직원분들이 안내 도와드릴 거예요.
예. 아, 직원분들이요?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이게 오티스 이사백십일 모델인데, 어, 지금 미터도 써있고 플로어도 써있어요. 층, 플로어가 층인데 오티스와 이제 롯데월드 타워가 이제 운영체제를 개발해 놓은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서울스카이 모니터로도 이제 일몰, 아, 일몰 시간 이런 것도 다 알려주네요. 지하 일 층에서 서울스카이의 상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상 오백 미터 프, 프리미엄 라운지에서 환상적인 전경과 함께 고품격 와인, 샴페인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혹시 퇴장하면 그, 퇴장하면 그 영화나, 아니, 일부 영화관처럼 그 재입장은 불가능하죠?
네, 제 입장.
재입장하려면 또 돈이 필요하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시간이 좀 됐고 그러니까 그렇고.
제 입장은 어려워서.
예, 재입장이 어렵죠. 오티스는 천팔백 년대인가 그때부터 이제 엘리샤 오티스라는 분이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엘리베이터를 개발을 했는데, 엘리베이터가 이제 천팔백 년대부터 이제
Welcome to Seoul Sky Observation Deck, a whole new world in the sky.
지금까지, 지금까지 이제 기술이 발달한 거죠. 내려갑니다. Going down. 속도를 느껴봅니다.
롯데월드 타워와 함께하는 빛의 향연을 감상하시겠습니다. 광화문, 남대문, 동대문 디지털 플라자 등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서울이 빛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We hope you'll enjoy with us at Lotte World Tower, the breathtaking show of lights. Seoul, a modern city with deep traditions such as Gwanghwamun, Namdaemun, and Dongdaemun Digital Plaza, presents the city's spectacular lights.
떨림이 거의 없는 엘리베이터네요. 미쓰비시 엘리베이터랑 제휴인지 아니면 이 엘리베이터가 기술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건지.
하늘 위의 새로운 세상, 서울스카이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누르시면 안 돼요.
아, 아, 네,
네,
Thank you for
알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한번.
visiting
자동으로 열리나 봐요.
네네.
a whole new world in the sky.
올라가고 올라가고?
자동으로 열리나 봐요.
네네.
엘리베이터, 그 문이 엘리베이터를 감지를 하나 봐요?
네, 다 자동으로 되고 있어요.
아, 안 될 때 누르는 거예요?
저거는 비상시에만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그 안 될 때 그냥 이런 걸로 누르는 줄 알았죠. <laughs> 여기서 나갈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의 속도가 분속 육백이다 보니까 속도도 엄청나게 빠릅니다. 서울 스카이샵 exit. 퇴장 절차를 스캔하는 것처럼 어, 여기에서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가서 어, 이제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건 역시 에버랜드에서 뭐 놀이기구를 타고 이제 다시 이제 끝나는 바람에 이런 샵이 나오네요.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이제 지상으로 왔습니다. 자, 나가면 이제 여기는 지하철 타는 곳이고, 이제 끝난 겁니다. 유튜브 검로그 유튜브가 전망대까지 찍은 거를 여기까지 내려왔으니 이제 일반인이 된 겁니다. 이상으로 검로그 유튜브 특별 영상 Special 영상, 완전 special 영상 이런 걸로 이름을 하겠습니다. 이름을 지우겠습니다. 이상 컴로그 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